오늘은 그 핫트랙스에서 산 다꾸 아이템들을 이용해서 다꾸를 해보려고 하고요. 여기 진짜 예쁘죠? 구름도 있고 고래도 있고 꽃도 있는 이 랩핑지 활용해가지고 음 뭐랄까 우주의 고래 <laughs> 이런 다꾸를 해보겠고,
일단은 랩핑지를 오려서 이렇게는 완성을 했고, 조금 심심하니까 스티커를 더 붙여봅시다. 짠!
랩핑지를 오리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엄청 예쁜 다꾸를, 제 눈에만 예쁜 게 아니겠죠? 랩핑지랑 별 스티커 그리고 장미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한 다이어리 꾸미기를 해봤습니다.